반갑습니다. 은별스타였다가 지금은 게임하는 올빼미가 된 올빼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얼굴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얼굴을 말이죠. 별거 아닙니다. 근데도 이 얼굴 공개 영상을 지금 몇 번 녹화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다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일단 제 얼굴이 마음에 안 들어요. 제가 얼굴에 그렇게 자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정말 공개하는 데 있어서 계속 망설였는데 나중에 공개해서 많은 분이 실망할 바에야 지금 5,000분이거든요. 네, 지금 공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더 많아지기 전에 빨리 지금 공개했다가 막 2,500분만 나가고 막 그럴까봐 걱정되긴 한데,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우리 5,000분, 5,000명 됐으니까 한 10,000명 되면 하려고 했는데 그냥 5,000명에 사게 됐네요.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셔서. 이렇게 저는 처음에 이게 취미를 시작했는데, 좋아, 모르겠다. 일단 얼굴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너무 빨리 공개하면 안 되나? 좀 천천히 할까? 이 눈이 보인다. 좀 천천히 공개할까? 안경 보셨죠? 안경 썼어요. 천천히 공개. 눈부터 보이면 안 되지. 반갑습니다. 좀 더 긴장감 있게 했어야 되는데 또 이렇게 됐어. 모르겠다. 그냥 편하게 하자. 이제 포기했어. 나는 녹화에 재주가 없나 봐요. 거기다 얼굴이 딱 보이는 순간 말을 못해요, 잘. 반갑습니다. 처음으로 제대로 이제 얼굴을 보고 제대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공수를 하고 반갑습니다. 제대로 인사. 어떻게 인사를 잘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올빼미입니다. 원래는 무슨 말 하려 했지? 나 큰일 났어요. 이게 얼굴을 공개하니까 녹화하는 건데도 말이 안 나와, 잘. 제 얼굴을 이게 제가 지금 화면을 보면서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내 얼굴 보면서 하니까 내 얼굴이 어색해. 내 얼굴인데.
이제 어색해지면 안 되는데. 하다 보면 익숙해지겠죠, 하다 보면. 반갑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이제 얼굴 공개를 했고, 실시간 스트리밍 같은 거 할 때도, 실시간 스트리밍 언제 하는지를, 그 안내는 제가 따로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할지. 어떻게 해야지 좋을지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제가 결정나는 대로 녹화해서 언제 실시간 스트리밍 합니다 라고 안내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네. 어떡하지? 아, 이거 맞는, 이게 지금 영상을 녹화하면서도 걱정되는 게 실망하실까봐, 조금 제 목소리를 듣고 기대하신 어떤 얼굴이 있을 텐데, 네, 실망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걱정이 되지만 뭐 어떡합니까? 이렇게 생긴 걸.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끝내도록 할까요? 영상을 이제 그러면 녹화해서 끝내도록 하고, 다음에 실시간 스트리밍이나 제가 또 그때 또 만나 뵙도록 하죠. 자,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